스마트 라식 왜 비싸냐? 솔직히 어떤 거에 대해서요? 아, 그건 이제 완전 이제 통증이 있는 수술. 케이스가 왜 중요하냐면은 항상 수술이 100점짜리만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때에 따라서는 좀 스마트 라식 왜 비싸냐? 솔직히 가장 최근에 나왔으니까 비싸죠. 여러 명 이제 수술해 봤는데 환자분이 정말 스마트해야지 수술이 잘 돼요. 협조가 가장 잘 돼야지 정말 환자가 정중앙을 보고 움직이지도 않고 그래야지 스마트 수술이 잘 마무리가 되고, 어떤 면에서는 라식 중에서 가장 강한 라식이지 가장 회복이 가장 빠르거나 모든 걸 다 만족하는 건 아닌 것 같고, 라식을 꼭 하고 싶은데 아주 튼튼한 라식을 하고 싶다. 그리고 건조증도 좀 덜 유발할 때 하는 게 저는 스마트 라식이라고 봅니다. 소프트 렌즈냐 하드 렌즈에 따라 다른 건데, 눈에 렌즈가 이렇게 달라붙어 있으면은 어쨌든 저산소증도 일어나고 염증 반응이 일어나서 각막이 좀 부을 수도 있고 각막에 상처가 생길 수도 있어서 검사에 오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수술 당일날 하는 검사가 가장 제일 중요한 검사거든요. 그러니까 수술 당일 최소 일주일 전부터는 소프트 렌즈 끼면 안 되는 거고요. 2주 전부터는 하드 콘택트 렌즈를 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서클 렌즈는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서클 렌즈는 눈을 더 괴롭히거든요. 염증 반응을 더 일으킬 수가 있고. 그래서 만약에 서클 렌즈 낀다면 저도 서클 렌즈도 한 2주 정도, 1주가 아니라 한 2주 정도는 하드렌즈랑 비슷하게 안 꼈으면 좋겠어요. 사실 렌즈를 꾸준하게 껴왔으면 이제 누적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근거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제 생각으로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서클 렌즈 꼈다 그러면은 마지막 낀 게로부터 한 일주일이면 될 것 같고요. 매일 껴왔다 그럴 경우는 정말 2주를 좀 프리하게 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꼭 서클 렌즈만 가지고 얘기를 하네요. 그렇죠? 소프트 렌즈도 마찬가지예요. 소프트 렌즈도 한 일주일에 한 2번 꼈단 말이죠. 마지막 낀 게 한 3일 전이야. 그럴 땐 당일날 검사를 해서 수술 전에 했던 검사 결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랑 큰 차이가 없으면은 그냥 수술해드리는데, 만약에 차이가 좀 있어요. 그럴 경우는 아이고, 3, 4일 뒤에 수술합시다 하고 수술 연기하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게 case by case. 예. 어떤 거에 대해서요? 아, 그건 이제 완전 이제 통증이 있는 수술, 라섹이죠, 라섹. 라섹은 각막 표면부터 레이저를 쳐대니까 거기가 이제 낫는 과정에 있어서 당연히 통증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소위 말하는 까지게 하는 거죠. 피부를 까지게 한 다음에 수술한다. 그게 이제 라섹인데, 다른 라식이나 스마트 수술이나 렌즈 삽입은 각막 표면을 건들진 않아요. 소위 말해 까지게 하잖아요. 그래서 통증이 별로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있다고 치면은 심리적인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살짝만 때려도 아야 하는 사람이 있고 세게 때려도 안 아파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맷집이란 게 있는데 라식을 해도 아프다는 분이 꽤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눈을 한번 그래도 수술했으니까 약간 염증 반응이 생길 수 있어서 그거는 이제 통증에 대해서 민감하신 분들이 아프다고 하는 거지, 실제로 평균치를 비교해 봤을 때 라섹에 비해서 라식은 거의 아픈 게 10분의 1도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렌즈 삽입도 마찬가지고. 일단은 케이스겠죠. 얼만큼 많은 경험이 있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케이스가 왜 중요하냐면은 항상 수술이 100점짜리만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때에 따라서는 좀 잘못될 수도 있고 회복이 늦을 수도 있고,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하는 노하우가 많이 쌓이려면은요, 케이스가 많아야 돼요. 그래서 그 케이스를 좀 보고 하는 게 어떨까. 그 다음에 이제 장비, 그 다음에 오히려 의료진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누네안과병원에 오게 된다면 어떤 원장님께 하는 게 가장 <laughs> 좋을까요?
예? 저 빼고 다 잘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케이스가 한 원장한테 많을 수 있겠지만 그게 공유가 되거든요. 누네병원 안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원장한테 가도 어떤 다른 많은 케이스를 했던 그런 분의 노하우가 다 공유가 되기 때문에 다른 원장님들한테 받는 거 다 좋다고 봅니다. 또 저한테 오면 또 저한테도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 거고요. 예.